안녕하세요, 여러분. 내일의 예상 드라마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언더커버 하이스쿨의 오 회 이야기를 다뤄볼 건데요. 이 드라마에서 펼쳐지는 복잡한 인물관계와 숨겨진 비밀들이 정말 흥미진진하죠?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반가워요, 정혜성 요원. 수아 진기주는 혜성 서강준을 향한 의심을 거두지 않습니다. 아니, 오히려 날이 갈수록 더 커지고 있었습니다. 너 정체가 뭐야? 혜성은 겉으로는 평범한 전학생처럼 행동했지만 어딘가 수상한 점이 많았습니다. 불필요한 질문은 절대 하지 않는다. 모든 상황을 침착하게 분석한다. 위험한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다. 보통 고등학생이 이런 태도를 가질 수 있을까? 수아는 자꾸만 혜성이 신경 쓰이는데요. 혜성 괴종시계를 조사하다. 그리고 충격적인 전화. 한편 혜성은 오래된 괴종시계를 조사하고 있었는데요. 그 시계는 학교에 오래전부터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최근에서야 혜성의 관심을 끌었습니다. 그 괴종시계는 의문점이 많았죠. 시계 뒷면에 새겨진 정체불명의 기호. 이상하게도 몇 분씩 빨라지는 바늘. 학교 내에서 그 시계에 대해 아는 사람이 없다는 점. 그는 시계를 분석하며 무언가 숨겨져 있다고 확신했습니다. 그 순간 그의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. 발신자 번호는 알 수 없음. 혜성은 주저없이 전화를 받았는데요. 그리고 그의 귀에 들려온 목소리는 충격적이었습니다. 반가워요, 정혜성 요원. 그 순간 혜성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. 누구지? 하지만 상대방은 조용히 웃기만 했는데요. 당신이 찾고 있는 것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. 뚝 전화가 끊긴 순간 혜성의 머릿속은 복잡해졌습니다. 혜성은 분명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있었는데 그런데 누군가는 이미 그걸 알고 있었고 그 정체불명의 전화의 상대는 혜성을 감시하는 것 같았죠. 이제부터 제대로 시작이네. 혜성은 휴대전화를 천천히 내려놓았습니다. 무엇보다 긴장감이 감도는 순간 예측할 수 없는 반전이 일어날 듯합니다. 혜성이 그동안 숨겨왔던 중요한 정보들이 서서히 드러나며 우리가 몰랐던 진실이 밝혀지는데 이 모든 것이 결국 학교라는 벽을 넘어서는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. 과연 수상한 전화 상대의 정체는 과연 누구일지 다음 이야기가 벌써부터 궁금해지지 않나요? 그리고 괴종시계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? 이번 회차는 폭발적인 드라마틱 전개로 그 어느 때보다도 손에 땀을 쥐게 만들 거예요. 이제 곧 혜성의 과거와 연결된 새로운 인물들이 등장하고 그들이 벌이는 복잡한 음모가 극의 흐름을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번 회에서는 이들이 만들어낼 리얼 드라마가 과연 어떻게 펼쳐질지 예측할 수 없는 전개가 기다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. 점점 더 깊어지는 비밀과 숨막히는 긴장감. 언더커버 하이스쿨의 진짜 이야기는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요. 과연 혜성은 학교에 감춰진 진실을 밝혀낼 수 있을까요? 저희 내일의 예상 드라마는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전개와 숨겨진 비밀을 속속들이 파헤쳐드릴게요. 그럼 다음 회에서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